오케이.
아인 씨도 요리 잘하시죠?
뭐 잘은 아니고 뭐 저도 혼자 산 시간들이 꽤 되니 조금 하지요.
좀 앉아봐도
<laughs> 소스 옆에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볼까요?
네. 잘했어. 아주 그 소스 붓는 게 솜씨가 있다 이거.
<laughs> 별 솜씨 다 있어.
응? 소스 붓는 것도 실력이 있어야 돼 이거. 중국에서 꼭 이렇게 퍼줘. <laughs> 중국 사람들.
맛있습니다. <laughs> 뭐 저야 밥 먹으러 오는데.
아이니가 그 여기 와서 밥을 먹어보고,
밥 먹다가 제가 역겼죠.
밥이 좋다고. 밥을 어디 가서 이런 밥을 못 먹어본다고. 그리고 쌀밥 같은 거 그런 거.
음.
<coughs> 한국 요리의 기본이라는 건 <coughs> 이 밥이거든. 밥. 근데 그거 쌀을 물을 부어가지고 그 만드는 밥에 그 맛이라는 게 그게 전부인데 사실 한국
음.
몇천 년 동안의 그 맛인데.
밥이 제일 중요하죠.
밥 잘 먹었지?
잘 밥 먹으러 선생님 댁 찾아뵙는데요. <laughs> 선생님 말씀도 말씀이시지만 사실 뭐 밥에 제가 끌려가지고 지금 선생님한테 낚여가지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밥 먹다가 밥에 사실은 그 끌린다는 게 우리가 밥 먹다가 좀 나도 이 아인이의 막 세계, 그 정신 세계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세계 거기에 내가 미쳐가지고. 근데 요새 저 영화 찍느라고 기운이 딸리지 않아? 영화 찍었지? 최근에?
뭐 어떻게 저에게 힘을 좀 주시겠습니까?
<laughs> 내가 산삼 하나 있는데.
<laughs> 주시면 좋지요. 저는 그런 거 삼가지 않습니다.
아, 진짜 진짜. 내가 저
<laughs> 거절 안 합니다.
연변에 그 교수로 있었기 때문에 거기 백두산 그 산삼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거든.
와, 와, 오메.
이게 진짜 이 뿌리랑 이게 전체가 이 귀한 거거든.
아휴, 이 귀한 것을.
이거랑 이 염주라고 그러는데 이 실뿌리들 이게 산삼의 특징이거든. 근데 이게 어우, 이거 딱 입에다 깨물면 엄청나게 그 향기가, 요 뿌리 하나부터만 먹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선 그 소감을 말해봐. 우리가 그거라고 그러잖아. 왜 그 몸에 뭐라 그러지? 그 나타나는 거. 응? 명현이라고 그러지. 명현.
감사합니다, 선생님.
명현.
명현 현상
명현이 나타날 거야. 명현. 나도 줄 거야.
토크 못하는 거 아닙니까?
나도 줄 거야?
<laughs>
나도 먹어도 돼?
선생님 더 좀 드십시오.
응, 나도 이거 하나 먹어. <laughs> 이야, 이거 좋다.
향이 확 나네요.
아우, 이거 지금 대단하네. 아니, 그 메인을 하나 먹어. 네. 오늘 저 해수가 오기로 했었는데 해수가 못 온다고 그랬는데 내가 이걸 주려고 그랬는데 해수한테.
아,
난 해수를 고등학교 때 내가 해수를 고등학교 때 봤거든. 그래서 참 그 인연이 깊은데 오늘 해수한테 내가 참을 주려고 그랬는데.
뭐 덕분에 제가 먹으니 뭐 저야 <laughs> 저야 감사하지요.
덕분에. 그런데 말이야, 내가 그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 아인이는 그 버닝 때는 버닝에 맞게 그 버닝이라는 작품은 그 난해한 작품인데 그거에 맞게 그 어떤 이렇게 일본말로 일본말로는 보니아이라고 그러는데 이거 우리말로 좀 멍청한 듯 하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씌어 있는 듯한 그런 표정과 그 내면에 그 작품이 말하고자 하는 아주 그 주제의 내면에 들어가는 그 기법, 그 능력이 대단하단 말이야.
네. 네.
그 empathy라고 그럴까, 영어로 말하면. 근데 요번 작품에도 이 국가부도의 사태에 있어서도 또 그것과는 전혀 다른 이미지를 가지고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생각에 그 작품에 대해서 아인이가 충분히 알아야만 그런 역할을, 자기 역할을 소화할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 작품을. 그러니까 자기가 이 작품을 나는 이렇게 이해하고 내 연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이해했다, 그 핵심을 좀 얘기해봐.
일단 충분함이라는 말이 저는 참 조심스러워요.
음.
충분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마다 그게 교만으로 느껴져서 항상 부족한 이 정보들로 어떻게 겸손하게 접근해서 내가 표현이란 걸 가져갈 것인가를
어. 음.
항시 고민하는 편인 것 같고요. 국가부도의 날, 뭐 당시 1997년 IMF 사태가 벌어졌던 그 당시에 저는 12살이었어요.
음.
뭐 기억이랄 것도 없고 느낌이랄 것도 없고 기억이 있다고 할지언정 그 당시에 돈에 대한 개념이나 감각이 뭐 <laughs> 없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되려 이 1997년 당시 IMF 사태가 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역할, 결국 이 이야기로 관객들, 특히나 제 동세대의 관객들이나 저보다 더 젊은 세대의 관객들, 그들에게 생소한 이 이야기로 그들을 진입하게 하는 어떤 입구와 같은 역할로서 이 안에 존재하는 것이 어떤 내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임했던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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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겠어요. 이게 충분히 흥미롭고 흥분되고 entertain한 얘기가 아닐 수도 있고, 어찌 보면은 역사적 사건이긴 하지만 20년 전이라는 게 그때 어떤 충격과 상처를 받으셨던 분들이 여전히 생존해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테고, 그리고 그 당시의 상황이 만들어낸 어떤 영향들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그리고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대한 어떤 의문과 불만, 불평을 갖고 어떤 결핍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어떤 20년 전에 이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의 문제가 무엇인가, 지금의 문제가 어떻게 발생하고 역사적인 어떤 흐름 안에서 어떻게 지금까지 나의 지금으로 현재로 그 일들이 전이가 되고 지금 나의 욕망, 지금 나의 결핍, 그런 것들이 발현되는 것일까, 그런 의문들을 통해서 이 작품에 접근할 수 있었고, 결국 또 그 의문들을 혹은 통쾌한 정답을 주지는 못할 수 있을지언정 자기 삶을 돌아보고 결국 이 경제 활동을 하는 우리 이 세속 세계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어떤 돈에 대한 감각, 이 세상을 바라보는 감각, 그리고 자기 자신의 삶을 결정짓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삶을 이끌어갈 것인가 하는 어떤 주체성에 있어서의 일부분 영향을 줄 수 있는 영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가짐으로 참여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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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뭐 본질적인 핵심 이런 건 잘 몰라요, 선생님 저는.
그러니까는 이 너무 너무 얘기를 아인이가 얘기를 너무 잘해. 너무 잘하고 내가 말을 못하게 만들어. 그만큼 잘해. 근데 그 뭐냐면은 내가 생각하기엔 내 최근에 여순 민중항쟁이라고, 여태 우리는 옛날에 그 여순 반란이라고 불렀거든.
아이고. 네네네네.
그거를 갖다가 그게 여순 반란이 아니라 여순 지역에 사는 그 민중의 아주 의로운 의거고 이것은 아주 정의로운 항쟁이었다고 하는, 국가폭력에 대해서 이 항쟁이었다고 하는 것을 말해가지고 지금 여순 민중항쟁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현대사의 원점이다.
네.
이거거든요. 이 그릇되게 인식된 것을 우리가 바르게 인식해서 오늘 우리의 포지션, 우리의 좌표를 정확하게 이해하자. 마찬가지로 국가부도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요 최근세사의 하나의 원점이라고 생각되거든.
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습, 소위 뭐 신자유주의니 뭐 우리가 이제 아직도 뭐 친일 친미파들의 이 남북 통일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라든가, 그리고 뭐 이제 가깝게는 문재인 정권의 뭐 경제 정책이라든가 이런 걸 다 지금 비판하는 시각이라든가 모든 것이 우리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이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그 원점에서부터 출발하고 있는 거거든.
네.
그래서 그 원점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은 우리가 오늘 우리 사는 모습을 이해할 수 없고, 근데 너무 젊은이들이 그런 거를 모르고 있고, 그래서 이 영화는 뭔가 그 우리 사회의 예를 들면 하다못해 쉽게 말하면 대우가 왜 망했는지, 그 뒤로 우리나라 경제가 왜 그 대기업 중심으로 지금 뭐 골목 상권은 다 지배한다. 근데 이런 것이 왜 이런 사회 구조가 됐는지 그 현대사의 원점을 정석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의미에서 이 영화는 꼭 그 젊은이들이 한번 봤으면 좋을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음흠. 뭐, 저 역시 공감하는 바이고 그 원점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결국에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뭐 저희 인생의 선배님도 계실 테고 뭐 저는 뭐 아무래도 또 이 동세대를 표현하고 그들에 대한 의지를 가진 배우로서 우리 모두가 어떤 현재에 대한 의문, 내 삶이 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가, 내 이런 불만들, 내 결핍들은 어디에서 비롯하는가에 대한 어떤 충분한 이해를 가져가는 지점에 있어서 결국 역사적인 어떤 방금 말씀하셨던 그런 원점을 우리가 복귀하면서 거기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현재의 우리의 불만 혹은 어떤 문제에 대한 인식을 환기하고 결국 뭐 문제 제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결국 보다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그 원점 그리고 역사에 대한 뭐 그게 근대사일 수도 있고 100년 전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결국에는 그 모든 그 흐름 안에서 지금의 이 순간, 지금의 나의 삶이 어떻게 이어져 내려오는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결국 국가부도의 날, 뭐 IMF 경제 위기 상황을 뭘 다뤘던 20년 전의 사건을 통해서 뭐 다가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그, 음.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 핵심적인 주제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은 사실은 그 한국은행 그 직원으로 나온 아주 양심적인 그 스태프로 나온 해수의
그렇죠. 김혜수 선배님이 이제 한국은행 통화정책 팀장 역할로 나오시죠.
항변이라고 그래.
네.
통화정책 팀장.
네네.
그 통화정책 팀장이면서도 국가를 전체적으로 고민하면서 이런 거를 양심적으로 어떤 바른 방향을 제시하려고 애를 쓰는데 주변 사람들이 다 그거를 무시하고 묵살하고 그 권력의 구조가 얼마나 이 경제에 있어서도 경제적 진실을 묵살시키느냐. 이 권력이라는 게 사실은 경제 같은 거는 그걸 같이 타고 놀아야 되는 권력이 경제조차도 자기들 구미대로 마구 그 유린하는. 그런데 그 사태에 있어서도 사실은 그 당시 우리나라의 역사적 상황이라는 거는 IMF 금융을 받느냐 모라토리움으로 가느냐 하는 거를 가지고 그 이 영화의 테마가 대립되는 건 아니란 말이야.
네. 네네.
사실은 모라토리움으로 가든 IMF 금융으로 가든 우리나라는 그때 다 문제가 있었는데 문제는 그런 거를 뛰어넘어서 그 우리가 주체적으로 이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했어야만 했다. 아, 그리고 그 노력을 안 하고서 너무 쉽게 의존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그 방식, 거기에 대한 이제 항변이라고 하는 굉장히 복잡한 주제가 있는데, 우리 아인이가 그 대변한 그 역할이라고 하는 거, 이게 무슨 저 금융 브로커 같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 나타내고자 했던 거는 뭘까?
음.
뭐 일단 저는 정의로운 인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악의 축도 아니고 결국 영화 극 내부에서 어떤 그런 장르적인 특성 혹은 영화의 이야기를 진행시키는 형태의 캐릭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정의로운. 음,
되려 어떤 중심 이야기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결국 영화의 장치적인 인물의 장치적인 요소로서 관객들을 진입시키는 어찌 보면 바람잡이 같은 역할도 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결국 지금 당장의 상황은 아니지만 이 역사적인 상황이지만 그 상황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마음을 일정 부분 대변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벗어나지. 음, 음, 음,
이게 온전히 정의롭지도 않고 뭐 악이 전부인 것도 아니고 갈등하기도 하고 욕망하고 추구하지만 어느 순간 자책하기도 하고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그럼에도 그 트랙을 벗어날 수가 없고 끊임없이 그 트랙을 달릴 수밖에 없고 함께 추구하고 추구하고 욕망하고 욕망하고 하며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지만 결국 뭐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뭐 하늘에 닿을 수 없고 하늘을 쳐다보고 그냥 공허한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는 그 인물을 표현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음, 아니야, 결국은 사기꾼이지.
사기꾼이죠. 네.
결국은 사기꾼인데, 어,
우리 다 사기꾼이잖아요.
정의로운 냄새가 좀 나는 그 얘기가 되는.
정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조금 인간적인 어떤
아, 정의는. 아, 인간적인 사기꾼. 아, 맞아. 인간적인 사기꾼인데, 이 사기꾼의 아이니의 역할과 그 허장강 아드님 누구지?
허준호 선배님이십니다. 네, 허준호 씨.
허준호 선생 그 두 사람의 역할이 없으면 이 영화는 그야말로 다큐멘터리가 되고 드라마가 안 되지. 아, 사실은.
그렇죠. 이제 허준호 선배님이 맡으신 갑수라는 인물이 어떤 그 당시에 소시민들이 느껴야만 했던 상처, 아픔, 회한 같은 것들을 어떤 대변하고 표현하는 인물이라면 결국에는 뭐 정학 제가 맡은 인물이 정학이라는 인물이거든요.
음, 음,
정학 같은 경우에는 그 인물의 성질이 모호하고 조금 다채롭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어떤 우리가 공감대를 이룰 수 있는 결국 우리 안에 어떤 내재된 욕망 같은 것들 하지만 그것이 우리를 결코 완전히 지배할 수 없고 결국 공허함 속으로 진입하게 하는 우리 안의 성분 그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 공감대를 형성하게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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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말을 근사하게 하는데, 에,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냐면은, 저, 뭐라 그럴까, 그 시대를 항상, 어, 현실을 직시할 줄 알고, 그리고 그 현실을 직시할 줄 알기 때문에 미래가 보이고, 그래서 그 보이는 거 가지고 또 사기를 치고.
역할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기꾼일 뿐이었고 네. 선생님 평가 한번 해주시죠. 음, <laughs> 보통 사기꾼들은 그렇죠.
어, 아, 이건 이게 굉장히 그 캐릭터가 재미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뭐 비굴하거나 뭐 야비하게 돈을 벌려는 것도 아니고 그 시대의 그런 모습 속에서 거기 그 제일 포인트가 뭔가 이 세태를 다르게 봐라. 다 뒤집어 봐라. 뭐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역전을 해서 보라. 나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런 표현.
네네네.
그러니까 이 시대를 결코 깨인 눈으로.
뭐 깨인 눈으로.
이거는 이 시대의 흐름에 그대로 순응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항상 거기서 어떤 그러니까 그 풍수지리도 보면 이렇게 항상 역수의 명당이 있다고 그러거든. 예, 이렇게 봉우리가 다 이렇게 진입하는 지세에서는 이렇게 된 데서 그 역수에서 찾는다고 그런단 말이야. 이렇게 높은 데서는 낮은 봉우리에서 찾고 그런 게 있어. 근데 그 역수를 볼 줄 아는 사람이지 그 역할이.
음.
그래서 상당히 재밌었고 발랄했고 그거를 아인이가 너무 잘해줬어. 너무 잘해줬는데 하여튼 사기꾼은 사기꾼.
아이고.
그 돈 벌었다고 좋아하지 말라는 그
<laughs> 맞습니다.
어, 어.
대사를 표현할 때 어땠어요? 그 상당히 와닿았었는데.
그게 어찌 보면 정학이란 인물이 자기 자신에게 하는 소리일 수도 있고 그 욕망을 추구하고 혹은 뭐 사기꾼으로서 그렇게 어찌 보면 도덕적으로는 문제가 있는 행위들을 하면서도 또 한 명의 보통 사람으로서 또 한편으로는 자신 앞에서 무너져 내리는 자신이 어떤 성취를 이뤄나가는 과정에서 또 이 질서 안에서 누군가는 결핍되어지고 무너지고 좌절하고 고통받는 그 사람들의 풍경을 바라보면서 결코 그것이 뭐 유쾌한 일만은 아니다를 표현할 수 있고 결국 그런 것들이 자책 인간적으로 어떤 알 수 없는 모호한 절망적인 느낌을 만들어내는
음, 음. 아, 그거, 그거, 결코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시대를 봐서 결국은 돈은 벌지만 그거는 결국 슬픈 이야기다.
음.
아, 이거는 우리가 반성해야 할 현실 속에서 비록 돈은 벌고 있다고 그러지만 이건 아니다. 아, 이런 굉장히 오묘한 캐릭터지. 음,
뭐 결국 정학은 뭐 어떤 답안을 제시하는 인물이 아니고 결국 본인의 뭐 극 안에서 벌어지는 어떤 행위들, 이 인물의 갈등을 통해서 관객으로 하여금 나는 어떠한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까를 고민케 하는 인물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사기꾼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음. 어.
뭐 사기꾼 주제.
아, 아니 근데 이 영화는 이 좀 뭐랄까 우리가 어려운, 사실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편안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게 대한민국이 지금 상당히 지금이야말로 부도의 <laughs> 매일매일 부도의 날입니다. 사실은 뭐냐면은 대한민국 자체가 상당히 위기, 세계적인, 세계사적인 위기의 핵심, 막 그 태풍의 눈과 같은 그 안에 들어있는데 이 시대야말로 우리가 좀 넓게 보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이 통관에서 보면서 이렇게만 할 게 아니라 이렇게도 해볼 수 있고, 어?
네.
미국하고 관계나 북한과의 관계나 이 일본과의 관계, 소련과의 관계, 그 모든 것을 정말 우리가 유연하게 대처해 나가면서 합심을 해서 나가야 할 이 시점에 이 영화에 나타나는 그 관리들의 태도라든가 그리고 또 그 미국 사람을 선택을 잘했대. 그 뭐지? 그 IMF 이 딜러로 이 총재인가?
IMF 총재. 네.
총재로 온 사람이 아주 그 미국 사람 나 어떤 사람이지만 그 제대로 된 배우 같이 아주 폼이 나더라고. 그러면
제대로 된 정말로 이게 뱅상 카셀이라고 하는 <laughs> 아주 아주 위대한 업적을 가지신 <laughs> 프랑스 배우를 저희가 운 좋게도 함께 할 수 있었던, 뭐 당연히 뭐 잘 보셨네요.
음. 좋은 배우예요? 어, 그리고 난 모르는 상태에서 사람이 이건 아주 수준 있는 배우고, 그리고 그 배우가 요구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의 현실이 왜 이렇게 흘러갔는가 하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해수가 항변을 하는데, 해수가 영어도 잘하대.
모르는 <laughs> 배우인데도 막 수준 있는 배우입니다. 예, 제가 감히 평가할 수 없는 배우죠. 네.
외워서 한 거겠지만 하여튼 그 또 발음도 완벽하기보다는 한국인의 그 관료로서 아주 그 한국인다운 그 아름다운 영어를 구사하는데 상당히 귀엽더라고 나는. 그래서 그런 모든 것이 상당히 좋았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건 이 현대사의 정석, 현대사의 원점을 정석으로 접근한 영화를 우리가 다양한 시각에서 이 영화의 디테일에서 조금 비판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바라보기보다는 이 영화는 우리가 우리 실존의 문제로서 한번 이렇게 take in 갖다가 자기 몸 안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고민해 봐야 할 그런 작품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너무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 저도 마지막 말씀드리자면 선생님께서 이렇게 영화 보시고 저희 영화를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소개해 주시고 싶은 마음 전달해 주고 싶으신 마음으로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또 저는 배우이기도 하고 또 영화를 소개를 하고 영화를 또 좀 팔아야 되는 <laughs> 바람잡이도 해야 되는 인물로서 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했는데 선생님이 뭐 기대 이상의 아주 좋은 말씀들을 해주시고 저 영화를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들을 제시해 주신 것 같아서 기쁜 마음입니다.
우리 도올TV에서 이거를 보신 분들은 반드시
<laughs>
이 영화를 국가부도의 날이라는 영화를 꼭 봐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